그래서
맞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어제는 또 말씀을 읽지 못했습니다. 주님, 지금 약속을 하고도 지키지 못하고 하고 싶은 걸 하고 나면 또 약속을 지키고 싶지 않아집니다. 이렇게 파라오가 어떤 벌을 받고 있는지 읽으면서도 저희가 세상에서 지키지 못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너무나 어리석고 계속 악한 일을 저지릅니다. 주님, 그럴 때 주님께서 저희를 벌하지 마시고 저희를 용서해 주시고 저희를 더 깨달을 수 있게 주님 말씀을 더 가까이 가게 해주세요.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노아, 그치? 약속을 해놓고
안 지키고 그러면 안 되는 걸 알고.
계속 안 지키지. 그러다가 어떻게 되나 읽어보자. 파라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돌아와 이집트에 내릴 벌이 한 가지 더 있는데 그 벌을 내린 다음에야 그가 너희를 모두 이집트에서 내보낼 것이다. 그가 너희를 내보낼 때는 완전히 다 쫓아내버릴 것이다.
나는 이스라엘 모든 남녀 독생들을 지켜서 이웃 사람들이 은과 금으로 만든 물건을 그들에게 주도록 요청하게 하리라.
여호와께서는 이집트 사람들이 이스라엘 백성을 좋아하게 만드셨습니다. 파라오의 신하들과 이집트 백성들은 이미 모세를 위대한 사람으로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모세가 노라오에게 말했습니다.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밤 자정쯤에 내가 이집트의 온 나라를 다닐 것이다.
이집트 땅에서 처음 태어난 모두 다 죽을 것이다. 보좌 위에 앉아있는 파라오의 처음 태어난 아들로부터 맷돌질하는 여자 노예의 처음 태어난 아들까지 죽을 것이며 가축의 처음 태어난 것까지 다 죽을 것이다.
이집트 온 땅에 크게 울부짖는 소리가 들릴 것인데 그런 소리는 전에도 없었고 앞으로도 없을 것이다.
뭐야, 우리 집에서 처음 태어난 것이 죽으면 누가 죽는 거야? 약속을 안 지키고 계속 고집을 부리다가 어떻게 됐어?
이렇게.
가장 소중한, 아빠는 노아가 소중한데 노아가 죽으면 될까 안 될까?
안 돼. 그런데 왜 첫째가 죽는 거야?
그만큼 속상하니까. 계속,
아, 둘째를 안 낳을 수도 있으니까.
아니, 점점 더 무서운 벌이 내려지는 거지. 그러니까 처음에 말을 들었으면 이런 무서운 벌을 안 받게 되는 거지. 아빠도 노아한테 좋은 얘기로 하다가 노아가 말을 안 들으면 점점 화가 나서 더 무서운 벌을 주는 거지.
그치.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이나 짐승들을 벗고는 개 한 마리도 짖지 않을 것이다. 그리하여 너희는 나 여호와가 이집트와 이스라엘을 구별하였다는 것을 알게 될 것이다.
그렇게 되면 왕의 모든 신하들이 나에게 따르는 모든 백성들을
와서
와서 어딜 읽고 있었지?
그렇게 되면서 어디지?
그렇게 되면 왕의 모든 신하들이 나에게 와서 엎드려 절하면서 제발 당신과 당신들을 따르는 모든 백성은 떠나주십시오라고 말할 것입니다. 그 일이 있는 뒤에야 나는 떠날 것입니다. 이 말을 하고 나서 모세는 크게 화를 내면서 파라오 앞에서 물러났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파라오가 너와 아론의 말을 듣지 않을 것이다. 이것은 내가 이집트 땅에서 더 많은 기적을 보여주기 위함이다.
모세와 아론은 파라오 앞에서 이 모든 기적들을 일으켰습니다. 그러나 여호와께서 파라오가 고집을 부리도록 내버려 두셨으므로 그는 이스라엘 백성을 자기 땅에서 내보내려 하지 않았습니다.
파라오는 정말 대단하다, 그치?
아빠, 이게 유월절이야?
응?
두 번 있으면 유월절이지. 내일은 가짜 유월절인가?
왜?
모르겠어, 그냥. 아빠, 다음 주가 그거 뭐지?
응?
설날이지?
추석.
추석이지?
응.
그럼 무슨 요일이 추석이지?
몰라.
음력으로 해 아니면 양력으로? 그럼 추석이 계속 바뀌네?
뭐야, 어디가? 양력은?
응, 태양의 빛에 따라 하는 거고 다른 하나는 다르고.
응. 여기만 있어.
좀 짧네. 응.
여기 나 빨리 수요일이 왔으면 좋겠어.
왜?
내가 왜 여긴 다 빠뜨렸지? 더히 너 이걸 왜 내가 다 빠뜨렸지? 그러면은 더덕 더 더 내가 왜 저걸 다 빠뜨렸지? 내가 왜 여기 있는 걸 더히 너 이거를 왜 다 내가 빠뜨렸지?
너는 왜 그게 중요한 것 같아?
원래 사람들은 하나님을 닮게 만들었는데 파라오가 이렇게 하나님 말을 안 들어서 이렇게 많은 재앙을 받고서도 하나님 말씀을 안 듣는 게 진짜 사람들은 고집스러워.
응. 돌아오처럼?
응? 아니, 돌아오니 여기 없어.
그럼? 뭔데?
여기 있다. 돌아오. 아빠도 성이 도니까 아빠도 돌아오 아니야?
맞아.
노을이도 돌아오, 엄마는 한라오.
근데 고집이 세고 약속을 안 지킨 사람 누구지?
돌아오.
버건도?
돌아오.
아빠는 성경에 보면은 계속 용서해주고 사랑해주라고 돼 있어서 너한테 그렇게 하려고 노력 중이야.
아빠는 나 사랑하잖아.
그리고 계속 용서해주잖아, 그치?
아빠 비교가 안 돼. 그거 잘 봐. 탈비. 어디 갔다 와서 이렇게 된 걸까?
제주도.
그리고 또 에버랜드 게다가 원주까지
Reading the Bible with Noah.
하고 있어.
맞아.
아빠 왜 여기 한 번 더 쳐?
아빠는 거기가 왜 기억에 남는지 알아?
왜?
읽어봐도.
응. 내 생각에 두 가지 생각이 있어.
어,
하나님이, 음, 하나님이 이렇게 착한 사람인데 다른 사람을 울부짖게 하고 속상하게 하는 일 생기게 하고, 그 다음에 모세가 하나님의 말씀을 정확하게 말하고 다른 말로 하지 않는 거?
그것도 중요한데 아빠가 만약에 잘못해서 하나님이 벌하느라고 노아가 죽게 되면 너무너무 슬플 것 같아서 아빠가 잘못을 하면 안 되겠다고 생각을 했어. 크게 울부짖는 소리가 들렸는데 그 소리는 전에도 없었고 앞으로도 없을 것이다. 왜냐하면 모든 집에서 다 속상한 일이 가장 슬픈 일이 일어나는 거야. 한 집도 빠짐없이.
그런데 왜 죽이는 걸까, 우리? 우리는 잘못한 게 있어.
파라오의 고집 때문에.
그럼 다 파라오 때문이네?
응.
그러면은 다른 사람들이 다 파라오를 원망하고 파라오를 막 때리러 가지 않을까? 너무 화가 나서 파라오 때문이라고?
파라오는 여기 왕이잖아.
왕? 왕이 왜 이렇게 나빠?
그치. 사람을 왕으로 해서 그래. 하나님이 왕이고 하나님 말씀대로 하면 괜찮은데 사람은 다 실수를 하고 나쁜 마음이 있는데 사람을 왕으로 만들어서 그래.
맞아, 하나님이 왕인데 원래 왕을 아직도 지금도 왕인데 파라오가 왜 왕을 하라고 한 거지? 그때도 왕.
그치? 기도할까?
응.
노아 먼저 기도.
아빠, 혹시 파라오가 솔로몬 밑에서 태어난 누구 밑에서 태어난 거야?
파라오는 이집트 사람이야.
그러니까 누구한테서 태어난 거야?
아브라함의 자손이긴 하지.
그럼 아브라함
파라오의 아빠 누군지 안 나왔어.
파라오의 아빠도 아마 못됐을 걸. 왠지 알아? 파라오를 그렇게 가르친 사람이 누구야?
노아는 아빠가 고집 피우라고 가르쳤어. 약속 안 지키라고 가르쳤어.
약속 지키라고 가르쳐.
근데 노아는 지켰어, 안 지켰어?
안 지켰어. 사람은 실수를 다 한다고 하면 누구야? 아빠.
근데 가르친 사람은 그렇게 안 가르쳐줘도 스스로 악한 마음이 생길 때도 있어.
그러면 나도 이제 아빠 말 잘 들어서 좋은 사람이 돼서 어른들도 불만하고 응.
그치? 기도할까? 노아 먼저 기도.
아빠, 혹시 파라오가 솔로몬 밑에서 태어난 누구 밑에서 태어난 거야?
파라오는 이집트 사람이야.
그러니까 누구한테서 태어난 거야?
아브라함의 자손이긴 하지.
그럼 아브라함, 파라오의 아빠도 아마 못됐을 걸.
파라오의 아빠 누군지 안 나왔어.
왠지 알아? 파라오를 그렇게 가르친 사람이 누구야?
노아는 아빠가 고집 피우라고 가르쳤어. 약속 안 지키라고 가르쳤어.
약속 지키라고 가르쳐.
근데 노아는 지켰어, 안 지켰어?
안 지켰어. 사람은 실수를 다 한다고 하면 누구야? 아빠.
근데 가르친 사람은 그렇게 안 가르쳐줘도 스스로 악한 마음이 생길 때도 있어.
그러면 나도 이제 아빠 말 잘 들어서 좋은 사람이 돼서 어른들도 불만하고 잘.
아빠는 불만 지금 있잖아.
끝났어?
노아가 말만 잘 들어. 아니, 아직 기도할 차례.
응.
아빠 기도. 기도할 거야, 그럼 같이?
응, 기도만.
아빠, 이것도 해야 한다고 말해야지.
매일 성경도 해야 돼. 기도선?
성경이잖아.
오늘 일요일이야?
아니, 월요일입니다.
월요일이야? 알았어. 일요일고 내가 어제 했는데.
기도해.
알았어. 하나님, 저희가 오늘 이렇게 많은 재앙을, 저희가 이렇게 많은 재앙을 겪었는데, 이렇게 하나님 말씀을 안 듣고도 저희가 다른 사람을 죽게 만들고 다른 사람을 속상하게 만든 것 같습니다. 저희가 이렇게 고집스럽고 나쁜 사람인 걸 깨닫고 이걸 읽으면서 다른 사람에게도 말해주고 다른 사람에게도 이 말을 전해서 우리 사람들이 다 고집스럽지 않고 하나님을 닮은 사람으로 만들고 싶습니다. 하나님을 닮은 사람으로 태어난 사람들도 실수를 하고 고집스러운 마음이 있습니다. 저희는 모두 다 하나님을 닮았지만 저희는 다 고집스러웁니다. 그렇게 고집스러움을 없애주세요, 하나님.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 저희가 잘못해서 벌을 받게 되거나 속상한 일이 생길 때 너무 큰 벌을 받습니다. 주님, 항상 주님을 두려워하고 주님을 사랑하고 주님께서 주시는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게 해주세요. 저희가 잘못할 때에도 주님께서 따뜻한 사랑으로 좀 용서해 주시고 그리고 더 좋은 길을 항상 가르쳐 주세요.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아빠,
응? 매일 성경에 열어봐.
뭐가 해? 일요일거 했는지 일요일거 했어. 일,
네.
거둘 것,
여러분,
짐. 하나님, 잠깐만.
뿅뿅의 뜻을 따라 심는 사람은 뿅뿅으로부터 뿅뿅한 뿅뿅을 거둘 것입니다.
아, 여기 좀 읽어줘. 뭐란지 모르겠어. 각 사람이 무엇을 거두는지 찾아 밑줄고.
모는 모대로 모는 모사랑.
여러분은
여러분은 서로 다른 사람의 짐을 들어주십시오. 그것이 그리스도의
엄마 나 언제까지?
법을 이루는 것입니다. 아무것도 아닌 사람이 무엇이나 된 것처럼 행동한다면 그것은 자기를 속이는 일입니다. 스스로 속이지 마십시오. 하나님을 속일 수는 없습니다. 사람은 자기가 심은 대로 거둘 것입니다. 거둘 것. 거둘 띄고 것이니까 이거는 거둘 것.
이거는 뭐야?
잘 거둘 것입니다. 자기 육체의 욕망대로 심은 사람은 육체로부터 썩을 것을 거둘 것. 여기도 있지?
무엇을 걷는데?
거둘 것.
무엇을 거둔대?
성령의 뜻.
육체의 욕망대로 심는 사람은 무엇을 거둔대?
응? 자기 육체의 욕망대로 심은 사람은 육체로부터 썩을 것을 썩을 것
맞아.
거둘 것이며,
썩을 것을 동그라미 밑줄 쳤어? 원래 밑줄을 어디다 칠했어? 밑에 읽어봐. 다시 읽어봐. 밑줄 어디다 칠해?
거둘 것?
무엇을 거두는지 무엇인지만 줄을 쳐야 되는데 여기 노아는 전체 문장을 다 쳤지. 무엇을 거둔대?
아, 썩을 것.
맞아.
그럼 여기도 다 지워야 되네.
잘했어.
아니, 아빠. 이럴 거면 내가 다시
성령의 뜻을 따라 심는 거 다시 읽어봐. 그 뒤에도.
성령의 뜻을 따라 사는 사람은 성령으로 영원한 생명을 거둘 것입니다.
응.
영원한 생명을 거둘 것입니다.
거둘 것은 뭐지? 동그라미 아니야?
거둘 것이 왜 이렇게 많아?
거둘 것입니다.
여기 거둘 것은 무엇을 거둔다고 돼 있어?
썩을 것.
그거는 여기고 이 위에는.
육체의 욕망.
잘 읽어봐.
심신 여기 거둘 것입니다. 자기가 심은 대로?
맞아.
자기가 심은 대로
여기
선한 일을 하다가 낙심하지 말아야 합니다. 때가 이르면 영원한 생명을 거둘 것입니다. 영원한 생명을 거둘 것입니다. 또 포기하지 말아야 합니다. 기회가 닿는 대로 모든 사람에게 선한 일을 해야 합니다. 특히 믿음의 가정을 그렇게 해야 합니다.
여러분은 서로 다른 사람의 짐을 들어주십시오. 그것이 그리스도의 법을 이루는 길입니다. 아무것도 아닌 사람이 무엇이나 된 것처럼 행동한다면 그것은 자기를 속이는 일입니다. 스스로 속이지 마십시오. 하나님을 속일 수는 없습니다. 사람은 자기가 심은 대로 거둘 것입니다. 자기의 육체 욕망대로 심는 사람은 육체로부터 썩을 것을 거둘 것이며 성령의 뜻을 따라 심는 사람은 성령으로부터 영원한 생명을 거둘 것입니다. 선한 일을 하다가 낙심하지 말아야 합니다. 때가 이르면 영원한 생명을 거둘 것이므로 포기하지 말아야 합니다. 기회가 닿는 대로 모든 사람에게 선한 일을 해야 합니다. 특히 믿음의 가정에 그렇게 해야 합니다.
아빠. 사람의 뜻을 따라 심는 사람은
성령.
성령으로부터 선한 생명을 거둘 것입니다. 영원한 생명을 거둘 것입니다.
맞아. 뭐의 뜻을 따라 심는 사람?
하나님의 뜻.
하나님이 주신 건 우리한테, 노아가 여기 읽은 거. 하나님이 우리 마음속에 주신 건 성령.
마음.
노아 마음속엔 성령님이 있어. 성령님도 있고 악마도 있어. 성령님의 말을 들을 거야? 악마의 말을 들을 거야?
성령.
그러면 누구의 뜻을 따라 심을 거야?
성령이잖아. 하나님.
잘 썼어?
아주 잘 썼어. 성령의 뜻을 따라 심는 사람은 누구로부터?
바로 예수가
예수님이 우리한테 뭘 줬지? 너와 마음속에 누가 있다 그랬지? 방금 아빠가?
성령.
맞아.
성령?
응.
또 엄마.
로부터
이거는 바로
이게 뭐야?
선한 맞지? 어?
시간이 지나면 썩어.
영원! 영원한 영원
우리의
믿음 씨앗 뭐 그래서 영원한
생명. 다시 읽어봐, 그럼. 여러분은
여러분은 술을 찾은 사람의 짐을 들어주십시오. 그것이 그리스도의 복을 이루는 것입니다. 아무것도
우리는 다 아무것도 아니야.
아닌 사람이 무엇이나 되는 것처럼 행동하면 그것은 자기를 속이는 일입니다. 보지 마십시오. 하나님을 속일 수는 없습니다. 사람은 자기가 심은 대로 거둘 것입니다. 자기의 육체의 욕망대로 사는 사람은 육체로부터 썩을 것을 거둘 것입니다. 거둘 것이며 성령의 뜻을 따라 사는 사람은 성령으로부터 영원한 생명을 거둘 것입니다. 선한 일을 하다가 낙심하지 말아야 합니다. 때가 이르면 영원한 생명을 거둘 것이므로 포기하지 말아야 합니다. 기회가 닿는 대로 모든 사람에게 선한 일을 해야 합니다. 특히 믿음의 가정에 그렇게 해야 합니다.
말씀을 이해해요. 우리는 믿음의 가정이지. 모두 하나님을 믿지. 그러면 다른 사람을 돕고 다른 사람의 짐을 들어줘야 돼. 알았지? 다른 사람이 무거운 걸 들고 가거나 힘든 모습을 보이면 도와줘야 되는 거야. 알았지?
아빠 이거 쉼표 아니야?
쉼표지.
오.
말씀을 이해해요.
씨를 뿌리고 돌보면 싹이 나고 자라서 꽃이 피고 열매를 맺어요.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것도 씨앗을 심고 가꾸는 일과 비슷해요. 내 멋대로 하려는 욕심을 씨앗으로 심는다면 노아 마음속에
내 마음속은 흙이 없어.
흙이 아니라 마음에 그런 마음이 자라나는 거야. 마음속에도 그런 마음이 자꾸 커지는 거를 그렇게 씨앗을 심는다고 표현한 거야.
그러면은 내 마음속에 악이 쬐끄만 게 하나 있으면은 그 악의 말을 내가 따랐어. 그럼 그 악이 더 커지면서 내 마음도 부풀어 오르면 내 마음이 더 넓어지는 거야.
그럼 그거 아니,
더 좁아지는 거야?
마음의 공간은 이만큼 고정돼 있어. 여기에 성령의 마음을 키울 건지 악한 마음을 키울 건지는 노아가 정하는 거야.
아빠.
악한 마음이 커지면 성령 마음이 좁아져, 안 좁아져?
아,
공간은 정해져 있거든.
아카모함을 심었어, 형아, 아빠가. 그랬을 때 아카가 아빠라는 걸 내가 깨달았어. 그래서 정쟁이다 하지 않고 그냥 가만히 있어서 이렇게 해서 생각.
선한 마음을 심어야 돼, 노아야. 알았지?
하나님 선한 마음을 심겠습니다.
자, 내 멋대로 다 읽어야 돼. 내 멋대로 하는데 씨앗을 심고 가꾸는 일과 비슷해요. 내 멋대로 하려는, 노아 마음대로 하려는 욕심의 씨앗을 심는다면 제대로 된 열매를 거두지 못해요. 하지만 성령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착한 일을 씨앗으로 심는다면 좋은 열매를 거둘 거예요. 착한 일을 하다가도 어려움을 겪을 수 있지만 끝까지 견뎌야 해요. 포기하지 않는다면 반드시 영원한 생명을 거둘 테니까요. 노아 착한 마음을 심으면 조금 힘들 때도 있고 그게 하기 싫을 때도 있지.
하나님
그럴 땐 어떻게 해야 되는데?
성령을.
맞아. 마음속에 성령의 마음이 더 넓어졌으면 좋겠어. 악한 마음이 넓어졌으면 좋겠어.
아, 성령의 마음이라고 내가 아까 얘기했잖아.
끝까지 견뎌. 알았지?
응.
하나님,
끝까지 견디겠습니다.
아니, 성령의 마음대로, 성령의 마음을 따라 선한 씨앗을 심겠습니다.
끝까지 아빠 불러줘.
성령의 마음을 따라,
그리고
마음을 띄고 따라, 너무 뛰지 마.
그리고 내가 이렇게 생각하는 믿음이 마음의 씨였습니다.
믿음의 씨앗.
그리고 1,
을
1,
품겠습니다.
1, 네.
형아 기도하는데 같이 할래? 너 거기 올라가면 엄마 혼나.
아빠,
의자 난간에 올라갔어. 기도선 노엘이랑 같이, 형아랑 같이, 형아 기도하는 거 같이.
그 다음에 같이 놀 수 있어?
응.
응, 기도선.
그래서
하나님, 저희도 성령의 마음을 따라, 믿음의 마음을 따라, 그 다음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씨앗을 심겠습니다. 악의 마음을 따르지 않고 다툼과 이기심과 편가르기, 시기, 분열, 질투, 화내기, 더러움, 미움 그런 나쁜 일을 하지 않고 하나님이 말해주시고 좋은 일을 하겠습니다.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잘했어, 노아야.
빼먹은 게 있는 것 같은데?